I really appreciate it.
What wish did you make?
Wish? 애기 가지자고?
Huh?
애기 아마 this year? 애기 준비해야지.
Huh?
애기 가질 준비해야지.
지금 제가 운동하러 헬스장 나갔는데 사실 오늘 제 생일이거든요. 근데 제가 생일 같은 거 사실 신경을 잘 안 쓰고 생일 파티 같은 것도 안 하고 그래도 생일이라서 제가 생일 파티 준비하고 싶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본손을 100개 이미 인터넷으로 시켰고 그래서 제가 헬스장에서 들어오기 전에 surprise를 준비할 거예요. 제가 아마 1시 정도 시간이 좀 있어서 정말 빨리 다 준비해야 돼요. 시작해볼까요? 파란색 거의 밥. <laughs> 안 된다고. 거의. 아, 더 할까? 여러분, 제가 진짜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아, 너무 힘들고 시간도 오래 걸려요. 아, 근데 제가 가스가 없어서 <laughs> 그냥 여기 테이프로 붙일게요. <laughs> 어떡해? 제가 드디어 다 끝났고요. 이제 기다리면 돼요. 아, 힘들어. 입이 너무 아파요, 여기.
A few minutes later.
왔어요, 왔어.
어, 뭐야?
Happy birthday to you.
어, 뭐야 이거? 어?
Happy birthday to you.
와, 언제 준비했어?
<laughs> 방금.
오, 예쁘다.
어때?
So many balloons.
<laughs> 알지?
How did you do it? Can you breathe?
열심히. <laughs>
와, 예쁘다.
그치, 예쁘지?
아니, 진짜 언제 했어? 뭐야? 나 집이랑 어? 집 나갈 때랑 집에 들어올 때랑 완전히 다른데?
<laughs> 그치?
와, 와.
여기 봐봐. 이거 찾았어.
어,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뭐야? 와.
<laughs> 붙였어.
오, 씨.
<laughs>
이거 힘들었겠다. 언제 이렇게 했대?
이거.
고마워. 오. 내가 준비하지 말라니까 왜 준비했어? 나 신경 안 쓴다니.
<laughs>
그런데 아, 진짜 좋다.
그래도
어, 내 생일 surprise 데이트?
데이트 같은 거
네, 나는 생일 이제 곧 끝나는데 이렇게 surprise를 준비하다니 뭐야?
괜찮아. 맞아. 봐봐. 찾아봐.
케이크.
뭐 <laughs> 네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 당근 케이크 열어봐.
당근 케이크 좋아.
그리고 이것도 샀어. 봐봐.
못 봤지? 아니 뭐 오늘 안 마셔도 되는.
기념으로 celebration이야?
어.
좋은데?
케이크.
무드네 무드.
그치.
오, 뭐야? 와, 씨. 야, 개 귀엽다.
봐봐. 아, 조심해.
나 이거 딱 좋아. 왜냐면은 와, 그 사이즈가 딱 좋다.
오. 그치.
와, 맛있겠다. 나 딱 지금 운동하고 와서 이거 sugar 먹어야 돼.
그치. 나도 근데 배고파.
이거 내 케이크 아니었어? 아까 밥 먹고 와서 그냥 그걸로 끝 했는데 사실가 surprise 준대더니 안 되겠다.
<laughs>
아이고, 고마워 고마워. 아, 진짜로 저 헬스장 가기 전에 완전 집 깨끗했거든요. 근데 딱 집에 갔다가 들어오니까 집이 180도 달라져 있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드는데?
<laughs>
이거 근데 이거 클로이 balloon.
어, 먹었어. 놀았어. 나중에 산에서. 근데 제가 친구들이 없어서 사실 제가 밖에 해줄 수 있는 사람도 없어요.
저는 친구가 필요 없어요. 아, 근데
아니야. 근데 제가 외국에 살기 때문에 여기 한국에서 친구들이 없고 저밖에 없어요.
아니, 근데 외국에 산 게 문제 아니야.
해줄 수 있는 사람, 그치?
<laughs> 맞아.
<laughs>
제가 친구가 없는 이유가 내가 MBTI를 진짜 몇 년 만에 처음 해봤거든?
응.
근데 내가 ISTP래. 나 ISTP가 딱 나 같은 성격이래.
그래?
어.
무슨 성격인데? 친구 없는 성격이야?
친구 연락 안 하고 친구 뭐 있어도 신경 안 쓰고 그냥 그렇대.
그래서 나밖에 해줄 수 있는 사람 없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트. 못생겼다. 먹자. 케이크를 준비했는데
이거 뭐야 이거? 초야? 이거 초야? 야, candle이야?
Candle 있는 줄 알고 없어요.
근데 even better.
<laughs>
왜냐면 어차피 이거 카운트 할 필요가 없어. 오, 왜 이렇게 세?
오!
깜짝이야.
나도. 와, 무섭다. 어, 됐다. 기다려.
어.
그리고 너 몇 살이야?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 나이보다 사람이
제가 28.
아직 젊어.
Person, you also sing, okay? Happy <laughs> 합니다.
생일 축, 나 한국 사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집 남편.
사랑하는 우리 남편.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합니다. 이제 wish 만들어야지.
Wish?
응. 그래.
자, 맛있겠다.
오.
Nice birthday. 진짜 고마워. 진짜로.
<laughs> What wish did you make?
I really appreciate it. Wish?
응.
말해줘? 아니야, 말 안 해. 뭐.
그래. 말 안 해도 되고.
알고 싶어?
알고 싶지? 뭐라고 했냐면 일단 건강하라고. 그게 제일 중요해. 행복하고.
그치.
그리고 우리
응.
애기 가지자고.
Huh?
애기 아마 this year 애기 준비해야지.
Huh?
애기 가질 준비해야지. We talked about it, right?
Are you joking right now?
No, I think it's about time, right? So we are married for how long?
Really? Are you serious?
Yeah, I'm serious.
<laughs>
여러분, 저희가 사실 엄청 오래 알고 지냈고 지금 결혼도 벌써 몇 년 차야.
그치, 우리 얘기해봤지.
그리고 사실 저희가 영상 몇 년 전에 찍은 영상에서도 아, 우리 한 몇 년 후에 애기 가질 거예요 계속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 지금이 그때야 이제.
근데 You are ready. You want.
이거 내 surprise.
<laughs> 뭘까요?
아니야, 몰카 아니야. 내가 28이고 사샤가
응. 17.
12살. 아니, <laughs> 아니.
같이 있으면 안 되는데 아저씨. <laughs> Don't you need plates and spoons and everything?
아니야, 그냥 먹으면 돼. 어?
<laughs>
오, 부드럽다 이거.
어때? 맛있어?
크림이 비율이 완벽하네.
그래? 잘 샀지? <laughs> Happy birthday!
나는 사실 생크림보다 이런 게 좋아. 생크림은 먹기 힘들어.
아, 나도 빨리 먹어보고 싶다. 일단 제 다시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우리 지금 케이크도 있고 이렇게.
영화도 보고 이렇게 데이트, 생일 데이트 할 거예요 지금.
진짜 고마워. 진짜 고마워.
<laughs> 나 진짜 열심히 했어.
진짜 아무 나 생각도 못했어 진짜로.
아, 나 진짜 열심히. 나 여기 너무 아파 지금. 진짜 너무 아파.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진짜 고생했다.
<laughs> 아, 너무 어렵다.
진짜 고마워.
어.
와, 진짜로.
다음 영상에서 봐요.
Here I am, I know it's been a while. I was in denial about my love. Here I stand, I know I walked away. Had to find the person I'd become.